명굴 불사조 체라소서 솔방 바알 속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삼십오 케이가 나오는데 번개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빠르게 잡을 수 있습니다. 혹시 바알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세팅해보세요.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명굴 불사조 체라소서 아이템 세팅 및 스킬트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무기 같은 경우에는 엘드리치를 사용하고 있고, 엘드리치는 삼 스킬에 번개 이십에 마력 삼십까지 나옵니다. 여기에 라주크를 뚫어서 락각 오호조어를 박았습니다. 그리고 뚜껑 같은 경우에는 유니크 다이어뎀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락각 이십에 라뎀 십오까지 나오는데 여기에 라주크를 뚫어서 이것도 라다이 오호를 박았습니다. 갑옷 같은 경우에는 명예의 굴레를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고, 벨트 같은 경우에는 스웨 벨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갑 같은 경우에는 트랑 장갑을 사용하고 있는데, 장갑은 마수 장갑을 사용해도 되고 트랑 장갑을 사용해도 됩니다. 트랑 장갑 같은 경우에는 이십 팩개에 삼십 냉기 저항이 있기 때문에 냉기 저항 부족하신 분들은 트랑 장갑을 사용해주세요. 이제 신발 같은 경우에가 중요한데, 매찬이 중요하신 분들은 배틀부츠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레지 맞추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라이트닝 저항을 맞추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삼십 달러의 삼 레지 부츠를 사용하고 있어요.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이 스킬에 십팔 팩의 목걸이를 사용하고 있는데, 크래프트 목걸이 좋은 거 없으신 분들은 그냥 으뜸 마라의 목걸이 사용하셔도 됩니다. 테라 같은 경우에 백십칠 패케를 넘기면 좋긴 한데 그냥 마라의 목걸이 사용하시고 백오 패케를 사용하셔도 무난합니다. 마지막으로 링 같은 경우에는 쌍 요르단의 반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환무기 같은 경우에는 오류기 콜트암스를 사용하고 있고, 반대쪽은 모너크 스피리트를 사용하고 있어요. 용병 세팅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무기 같은 경우에는 에테 맨캐쳐 무공을 사용하고 있고, 뚜껑 같은 경우에는 에테 안다 뚜껑, 그리고 갑옷 같은 경우에는 에테 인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용병 오우라 같은 경우에는 기도 오우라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불사조가 있어서 기도 오우라는 지금은 필요 없는데 나중에 사신 노바 할 때도 기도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저는 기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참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소소의 뿔 사용하고 있고, 애니참에 번개파괴참, 그리고 기드참 하나 사용하고 있고, 번개 스킬참은 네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몰참 같은 경우에 번개 저항을 맞추기 어렵기 때문에 전부 번개 저항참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용해 주셔야 번개 저항을 맞출 수 있습니다. 레지를 잠깐 보여드리면 화염 저항을 제외한 나머지 저항은 대충 다 맞췄고, 화염 저항 같은 경우에 불사조에 화염 흡수가 있기 때문에 요 정도만 맞춰주셔도 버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탯 찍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힘 같은 경우에는 불사조 모너크가 백오십육이기 때문에 백오십육까지 주고 나머지는 활력을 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스탯은 끝이에요. 스킬 트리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화염 주문에서 온기를 한 개 주시고 냉기 주문 가셔서 얼어붙은 갑옷 하나를 줍니다. 그리고 번개 주문 가셔서 전자기장, 염력, 텔레포트까지 주시고 아래에서부터 마스터 해주시면 됩니다. 번개 숙련 마스터, 연쇄번개 마스터, 번개 마스터, 번개줄기 마스터, 그리고 번개 파장까지 마스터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해주시면 체라소서 스킬 트리는 끝이고, 나머지 스킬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자기 취향에 맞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전자기장을 찍었는데 화염주문 가셔서 온기를 찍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고급 통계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스킬 참을 두 개 안 낀 상태인데 번개 피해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케이, 연쇄 번개 같은 경우에는 십삼 케이가 나옵니다. 그리고 매창 같은 경우에는 칠십이가 나오고 시전 속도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삼이 나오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크래프트 목걸이 좋은 게 없으시면 그냥 백오 패캐에 마라의 목걸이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굳이 무리해서 백십칠 패캐를 사용하실 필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적의 번개 저항을 알려드릴게요. 적의 번개 저항 같은 경우에는 락각이 삼십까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카생 사냥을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데미지는 삼십오 케이에 십삼 케이 나옵니다. 이게 명굴 엘드 불사조 하시면 어, 굉장히 편합니다. 일단 불사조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죽지 않아요. 그 두 번째 몹 있죠. 두 번째 몹 사이스한테 덤비는 것만 아니면 웬만하면 죽지 않고, 그리고 사신 노바소서랑 다르게 그 블러드 마나 저주도 안 걸리고 번개돌이 액트오 번개돌이한테 약, 그 약하지도 않습니다. 번개 저항이 팔십까지 올릴 수 있거든요. 원래는 이제 칠십오까지 올릴 수 있는데 불사조 같은 경우에 오 퍼센트를 더 올릴 수 있어서 번개 저항을 최대 팔십까지 맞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스 같은 경우에도 빨라요. 보스 사신 노바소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쫄몹을 잡을 때 굉장히 편한데 보스는 그렇게 빠르진 않거든요. 바알 같은 경우나 우버디아 같은 경우에 느린데 테라 같은 경우에는 바알도 마찬가지고 우버디아도 굉장히 빠르게 잡을 수 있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이게 락각이 좀 낮아가지고 사실 엘드리치 같은 경우엔 어, 솔방 위주로 할 때가 좋거든요. 풀방 같은 경우에는 깍이 높아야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풀방을 돌 때는 데미지가 조금 부족하긴 합니다. 돌아지긴 해요. 안정적으로 돌아지긴 하는데 좀 속도가 속도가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닙니다. 속도가 일단 무난하죠. 솔방 같은 경우, 경우에는 어, 연쇄 번개만 쓰셔도 됩니다. 풀방은 번개를 많이 쓰는데 솔방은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아이템은 나중에 한 번에 먹을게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아주 무난하게 사냥하실 수 있습니다. 번개 파괴참이 생겨가지고 요걸로도 다 잡을 수 있어요. 디아블로 잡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전자기장으로 절반 깎고 나머지는 번개로 사용해주시면 이렇게 한 방에 죽일 수 있습니다. 솔방은 너무 쉬우니까 제가 풀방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카생 풀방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게 명굴 엘드 불사조는 카생 풀방 사냥용은 아닙니다. 왜냐면 깍이 삼십밖에 안되기 때문에 그렇게 엄청나게 빠르진 않아요. 어우, 풀룬? 야, 뭐야, 풀룬 뭐야. 아이템은 마지막에 줍도록 할게요. 아이템 마지막에. 명굴 엘드 불사조는 약간 안정감이 높은 거지 데미지 자체는 엄청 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스킬참을 두 개를 빼고 있는데 저는 큐브 들고 다니면 좀 답답해서 보통 빼고 하거든요.
그거를 감안하고 보셔야 되는데 그래도 괜찮네요. 오랜만에 하는데. 아, 그리고 이거 하실 때는 번개를 많이 써주셔야 돼요. 솔방 같은 경우에야 뭐 연쇄 번개로 쓰셔도 편하게 잡을 수 있는데, 이렇게 풀방 같은 경우에는 몹들 체력이 많기 때문에 번개로 잡아주셔야 됩니다. 번개. 약간 일직선으로 유도한 다음에 일직선에서 번개를 내려 꽂아야 돼요. 이런 식으로. 번개가 굉장히 강합니다. static도 좀 써주고. 이거 근데 풀방 돌 때는 그 두 번째 사이스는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사신 노마소서 할 때 에너지 쉴드가 있으니까 이제 좀 버틸 수 있는데, 이거 <laughs> 명굴 엘드 하다가 두 번째 몹 잡을 때 사이스한테 머리 박으면 한 대 두 대 맞고 죽어요. 그래가지고 한두 마리씩 남는 거 처리하는 게 좀 힘드네요. 이런 애들은 이제 번개 면역이 낮아서 상관없는데 해파리 녀석들, 저 녀석들이 좀 짜증나요. 오케이. 그래도 뭐 무난하게 돌아지긴 합니다. 풀방. 여기 잡을 때 좀 위험하죠. 여기 static으로 줄여주고. 오케이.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진 않네요. 이게 세팅이 굉장히 편한 세팅이라서 명굴 엘드기 때문에, 명굴이 있기 때문에 레지 맞추기도 편하고 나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이게 정석이었는데 어느 순간에 하신 노바소서한테 뺏겼죠. 그 노바 버프가 한번 있었거든요. 원래 노바가 시너지가 없었는데 노바 시너지가 새로 생긴 겁니다. 자, 풀방 디아블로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보스 같은 경우에는 static으로 절반 깎고 번개로 이렇게 마무리해주시면 풀방 디아블로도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명굴엘드 불사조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여유가 되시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재밌네요.